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질문들에 대해 답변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답변은 무료 답변이며 제가 개인적인 의견으로 드리는 답변입니다. 혹시라도 조금 더 자세한 답변을 원하시는 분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 법무사 사무소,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주운전 사고, 음주 이진 경찰조사 전입니다. 음주 이진 접촉사고, 물피 일, 인피 일, 음주운전 이진 접촉사고. 어, 이거 굉장히 많네요. 이천십구 년에 단순 음주했고요. 그때 벌금 삼백만 원 됐고 삼 년 만인 이천이십이 년 농도 영 점 영일일 피해자가 있어요. 지금 문제가 합의는 아직 안 했고요. 정말 그러시면 안 되셨는데 작은 아버지께서 음주운전 하셔서 접촉사고를 일으키셨습니다. 이제 작은 아버지 사건이라는 거죠. 양측 차량은 긁혀서 기스난 정도의 사고가 났고 피해자분께 정식으로 사죄드리고 원만하게 수습을 하고 싶어 하셨지만 피해자분께서 음주운전을 일으킨 사고에 화가 많이 나셔서 연락 자체를 거부하셨고 진단서를 이미 제출하셨다고 합니다. 일 번 합의하려고 보험사 통해서 연락을 하고 있으나 피해자분께서 저희와 연락처 공개 거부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예, 공탁이 있긴 하지만 유명무실하기 때문에 공탁 제도가 어, 개정되지 않는 이상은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정 마음이 어렵다면 변호사 선임밖엔 답이 없어요. 이거는. 결국 끝끝내 형사합의가 진행되지 않는다면 어떤 처벌을 받게 될까요? 일단 이거는 오 년 안에 두 번이고 하기 때문에 실형 가능성이 있습니다. 변호사를 선임하면 합의에 있어서 어떤 도움을 주나요? 도움 못 드려요. 변호사가 와도 특별히 하는 일은 합의에 대해서는 없어요. 그냥 양형자료 내고 변호사가 들어왔다는 선임계 제출하고 최대한 이제 판사님께 소송 기술적인 측면에서 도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 합의서 작성에 변호사 도움 못 받아요. 피해자가 원치 않기 때문에. 구공판에서 도움을 받는다. 소송 기술적으로. 음주운전 반성함 판결문 관련 문의입니다. 약식명령 받고 간납벌금 지로용지까지 받았고 나서 벌금 납부 바로 했습니다. 형사처벌은 종료라고 들었습니다. 맞아요. 종료예요. 판결문은 날라오지 않나요? 간납벌가금 내면은 일반적으로 나오지 않아요. 근데 약식명령 통지서가 간납벌가금 전에 이미 쓰여졌고 발부가 됐다면은 올 때도 있습니다. 약식명령 통지서는. 간납벌가금을 냈으면은 일단 벌금 문제는 더 이상 발생하지 않습니다. 형사합의 관련 절대 다시는 음주사고 대물 대인 농도 영 점 일팔사 대인 대물 형사합의 안 했다. 현재 경찰 조사 받고 왔으며 아직 검찰에는 송치되지 않았습니다. 형사합의의 경우 금액을 제시받았지만 경제적으로 도저히 여건이 되지 않아 포기하려고 합니다. 경찰 조사 시에 진단서 제출된 것은 이미 확인하였는데도 피해자분은 계속 연락이 와서 형사합의금 마련됐습니까? 물어보는데 형사합의를 포기하겠다고 이야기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우선 돈 마련하고 있는데 쉽지 않으니 조금만 시간을 달라고 한 상태입니다. 솔직하게 형사합의 포기한다고 연락하는 게 좋을지 판단이 안 섭니다. 돈이 없다면 뭐 어쩔 수 없죠. 그런 경우엔 돈이 없다면 어쩔 수 없고, 다만 이제 초범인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감옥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 상대방이 뭐 크게 다치지 않은 이상은. 그래서 일단은 집행유예를 각오하신다면은 형사합의를 못하게 된다면 뭐 굳이 그렇게 무리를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카페 게시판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네이버 카페 링크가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고 카페로 방문해 주신 뒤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질문을 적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주시는 질문은 상세하게 답변해 드리기가 어려우므로 반드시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저희 모두다행정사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